네 판 하고 바로 접었어요.
잘했어.
아.
어? 메르시 하셨어요?
네, 힐 열심히 해주세요.
아, 내가 메르시 할걸.
그들이 맨날 쳐.
재미도 없고 감정도 없고.
낼까?
잘못 던졌군.
라자.
지금 인사하고 난리야?
오른쪽에 겐지. 오른쪽 겐지.
계속 연결 중이에요.
겐지 한 대.
제가 보살펴드리죠.
뒤로 도는 거 아니야? 겐지?
한조 조심.
아, 한조 겐지.
난 내려가죠, 라인님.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였었어?
였었어.
저 오랜만이다.
당신의 능력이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왼쪽 겐지, 한조,
한조, 한조, 한조.
한조 두 대, 한조 한 대, 한조 두 대, 한조 두 대. 잡았다.
라인님 주방 2초. 앞으로 가도 돼, 앞으로 가도 돼. 라인 앞으로 가도 돼.
나이스 샷.
라인 사리고.
먹나요? 먹나요?
어, 먹자.
에바? 먹나?
라인님 있어요. 더 들이대. 더 들이대.
네,
라인 더 들이대.
라인 자리야 헤드 두 대.
그만, 그만, 그만.
애쉬 필.
제자리로, 제자리로. 너무 앞으로 가다 또 우리 잘려.
라인 주방 있어요. 라인 붙으면 싸워도 돼요.
네.
야, 싸워봐. 못 잡겠어. 안 죽네.
라인 살리면서, 라인 살리면서.
애쉬 개피 잡았어.
맞돌진했네.
풀 해야 돼, 풀 힐. 부활각, 부활각.
뭐야? 아,
겐지필.
잡았어요. 좋아.
쟤나 부활에 주방 줬어.
감사, 감사.
어디가 아프세요?
아, 얘 안 죽네. 이 새끼들. 이번에 망치 강나오면 쓰셔도 돼요.
네.
리퍼 나왔다.
리퍼다 리퍼.
용검 각제네.
되지 않았나?
용검의 자탄 써볼게.
애쉬 자리. 애쉬 자리 바꿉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 다리 힐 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 리퍼, 뒤 리퍼, 뒤 리퍼.
아나컷, 아나컷.
풀 힐. 좋은 자탄.
휘둘러, 라인 휘둘러.
제가 함께합니다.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뒤 자리야, 뒤 자리야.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컷, 컷, 컷. 그만, 그만.
필요한가요?
이게 불타는 시스템이 뭔가 잘못됐어.
왜?
내가 아나를 잘랐기 때문인데 그런 중요한 게 나오질 않아.
라인 뒤돈 아니구나.
리퍼 뒤돌았다가 정면으로 빠졌어요.
왼쪽에 리퍼 갔어요.
그리고 아무도 내 말을 들어주지 않아.
라인님 화물 쪽으로.
그래서
발키리.
약간 빠지면서, 약간 빠지면서. 라인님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라인 싸워도 돼.
뒤에 리퍼!
와, 망치 good!
뒤에 리퍼 있다잉?
걸렸다.
라인 컷! 어, 망치 진짜 좋았다.
공격력 증폭.
그만, 그만.
절 믿으세요.
아싸룡.
감동이야.
해.
오.
오.
와, 이런 중요한 게 안 나와.
짜잔.
불타질 않아.
이럴 땐 불이 안 나와?
나올 만한 건.
네가 그거 빼고 아무것도 안 한다는 뜻이야.
아, 이건 말도 안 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내가 얼마나 지금 트레답게 잘하고 있나.
제가 여기 있어요.
그래, 나 왜 이렇게 불이 안 나?
트랩 필인데, 아, 아깝다.
나 열심히 하고
겐지
나이스!
있는데.
잡았다.
또
와.
화물에서, 화물에서, 화물보다 앞으로 가지 말자.
다음에 무조건 용검이다.
트레 나왔다, 트레 나왔다. 저기도.
윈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라인 싸워도 돼요, 싸워도 돼요.
어.
자탄 쓸 거야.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야, 다 묶었어. 뒤 라인 다 묶었어.
어!
안 돼! 안 돼!
아이고.
야하이.
아, 너 빨리 묶었다.
공격력 증폭.
아까비.
난 트레가 펄스 갖고 있을 줄 알았어.
아씨, 맞다.
비빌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될 것 같아.
안 되겠다.
까비.
에휴.
아깝다. 아, 내가 너무 성급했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그 김장 다시 보니까 웃기네.
김장이?
김장? 내가?
아, 돌진으로 바뀌었네.
아우, 나를 무한하게 만들어. 누가 봐도 안 웃긴데.
호그, 호그.
웃긴데?
자리야, 호빵 나와야 돼요.
힐 밴 빠짐.
잘, 호그 개피였어?
라인이 너무 뒤야, 너무 뒤야.
네.
어이구, 씨.
여기 힐 될까? 왼쪽 위에?
와, 이거 안 된다. 융화가 너무 아프다.
뭐 고속도로인데 여기.
이건
빠르게 죽을게요.
아이고.
죽어야 되는겨?
안 비비나? 비빌까?
다 죽었어.
아이고, 나도 다운.
여기 내주기 너무 아까운데.
늦었어.
안 되겠다.
코인? 바꿀게요.
여기 우리 쪽 지하에 윈스. 우리 쪽 지하에 윈스.
한거리 잠깐만.
라인 혼자 앞에요. 빼야 돼. 일로 뒤로.
뒤로 오세요. 뒤로 오세요. 지하 뒤로, 지하 뒤로. 아이고, 거기
아이고, 아이고, 네네네네.
여기 아무도 없어서 괜찮을 것 같아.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지하로.
다시 앞쪽으로.
네.
와, 이거 끌리네. 아, 오, 나이스 애쉬.
야,
먹자 먹자.
라인 반벽 뒤. 됐다.
겐지 개피.
나이스.
우리가 이겨요.
치유가 필요해.
아씨, 애쉬.
좀 다쳤어.
자꾸 각을 벗어나.
널 회복시킬 거야.
쳤어.
아, 나 리퍼로 딜 잘 넣을 자신 없어.
다 잘하잖아.
입구 막으면 좋아요.
라인 뒤로, 라인 뒤로.
네네.
모이라 개피. 까비.
너무 들어가면 케어 안 돼요, 리퍼.
들어가지 마, 상거리.
빠지면서 자탄 있어, 나 자탄 있어. 좀 더 자탄 쓸 거야. 애들 모이면.
밀렸어, 씨.
괜찮아, 괜찮아.
재워볼게, 재워볼게. 아, 졌다.
오, 라인 1배, 라인 1배. 아이고.
아, 용검 씨.
아씨.
오.
바스예요.
까지 잡았는데.
바스예요.
그 정도는
이번에 자탄에 호응할 궁이 없네.
바스 메인.
라인이 자탄에다 빠따질 해야 돼요. 근데 바스 때문에 쉽지 않을 거야.
네네네.
다시 교전에 돌입해.
전국 써야 돼요. 지금 너무 밀려.
네.
바스 이씨.
바스는 컷.
우리 하나 죽어요.
호그도 컷.
나도 죽을 것 같아.
메이도 컷. 셋 잡았어.
궁금한 궁금한. 공게이지다.
게이지.
어? 또?
윈스.
화물 조심.
내가
없죠?
적성에 안 맞아.
둔피 나옴. 화물 화물.
윈스.
아, 윈스턴 어디 갔어?
아, 윈스 살아가는구나.
끌리면 안 될 것 같아.
어, 씨발.
뒤에 리퍼.
아,
이럴 수가.
오케이, 추가 시간.
아이고.
아씨.
여기까지 그냥.
아이고 까비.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점수 0대 3. 공수 변경.
아, 잘 막을 수 있었는데 다.
쭉쭉 밀어야겠다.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윈스랑 호그 나왔을 때 나도 호그를 할 걸 그랬다.
<laughs> 분위기 진짜.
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이 안은 정말 찜통이구만.
이 기분 기억나.
공격 시작까지 30초.
어째서 암살의 미학을 저버린 거지?
난 암살자였던 적 없다. 필요한 경우에만 죽였을 뿐.
저기 갑자기 터졌어. <laughs>
그래, 짜증난데. 나징이. 괜찮아. 죽이면 됨. <laughs> 무서운데?
다시 젊어진 기분이야.
둔피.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둔피 라인 호그.
아, 루시할 거 그리고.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여기 뒤에 방에.
애쉬 피 되나요?
네, 나도 어떡해.
리퍼 다운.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야, 끌렸다 씨.
아, 어떡해. 뒤에 뭐 있다, 둔피. 아씨, 나 땅 갈까봐.
둔피 재웠는데, 둔피 재웠는데.
라인 뒤에 돌 뒤에 뒤에 라인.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넌 내가 지킨다.
라인 싸우면 싸워요. 어.
이거 트레 하기 너무 좋은 조합이네.
오른쪽에 리퍼 라인 빼야 돼, 라인 빼야 돼. 너무 앞이야, 너무 앞이야.
아나 장전, 아나 장전.
또 리퍼. 아,
모이라 다운. 나 다운. 아이고. 아, 쟤 나 보고 있었구나.
뒤에 앞에 둔피. 아, 둔피, 씨.
넌 무사할 거야.
아, 저게 안 죽어?
개피대, 아!
리퍼 컷.
아이고.
아, 딸피 처리가 안 돼.
가요, 가요. 가줘.
확인, 확인.
넌 강해졌다.
아,
아, 제발.
야,
내가 있다.
메르시 컷.
나이스.
아, 씨.
나이스.
다 컷, 다 컷, 다 컷.
나이스.
갈고리 빠짐.
자, 들어가봐, 들어가봐. 주방 2초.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빼, 그럼.
빠른 포기.
앞에서 버텨주세요, 라인.
네.
휘둘러, 휘둘러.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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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리퍼, 리퍼 조심.
라인 봐주세요. 오케이, 라인 컷.
오메!
아이고, 호그가 여기 있네.
다 빼네 아주. 나밖에 없어서 힐이 좀 힘들어. 상거리 뒤로 빼야 되는데. 아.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뒤에 있다 뒤에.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아이씨.
Nice care, nice care.
어이구.
근데 쟤네 궁 많이 빼긴 했는데.
아.
파멸.
네, 방벽 들 수 있네. 방벽. 방벽 와리가리.
뒤에 리퍼 또요.
둔피 피 개피 잡았다.
가.
뒤에 리퍼 아하.
앞에 봐, 라인 앞에 봐.
뒤에 오고 뒤에 오고 뒤에 오고 아씨.
아, 이게 케어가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라인 힐 밴.
리퍼 컷, 나이스.
아, 뉴오그.
아, 힐러 하나씩 자르네.
아나 다운.
앞에 라인 봐. 트레 라인 봐 이거.
안돼.
둔피도 다운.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또 살렸다.
딜 집중이 너무 안 돼.
야씨.
이게 없는데 왜 이렇게 안
메르시 다운.
킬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진짜? 미쳐버리겠네.
피를 겁나 잘 주나?
딜이 안 돼 전혀.
애쉬 프리 딜 각을 좀 더 잡아봐요.
나 지금 겁나 프리하게 지금 다 잡았는데.
망치.
안돼.
아, 리퍼.
나 계속 잘랐는데.
아.
아!
야,
비빌 수 있나?
잡았고. 올릴 수 있나요?
될것 같아.
지금 이속 키고 그냥 가봐.
이속 줄래요? 이속?
내 가는 중.
아 뭐야, 왜 호그가 여기 있어?
아.
잘 못했다 우리가 그냥.
쓰레기촌 이런 거 나 너무 약해.
애쉬는 잘했어. 킬 많이 냈어.
진짜 모이라.
내가 그 나오는 쪽을 계속 봤어. 그래서 아나랑 둔피랑 나오면서 계속 잘랐거든. 그 정면 딜은 근데 못했어.
정면에서 애들이 안 죽었어, 탱커들이. 근데 우리 그때 우리 탱커가 없었다.